이 호박이 지금 한 60kg 나갈 것 같습니다.
24kg.
24kg?
어우, 무거워. 와. 이거 호박이 엄청납니다. 예, 저 누가 씨앗을 하나 줘가지고 심었는데, 이 호박이 지금 한 60kg 나갈 것 같습니다.
24kg.
24kg?
엄청 크네요. 야, 이거 뭐에 쓰는 호박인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, 이게 아마 저 미국 같은데 그 할로윈 데이 때 이게 저 호박 축제 할 때 이게 쓰는 호박 같습니다. 그래, 나도 뭐 누가 그냥 이름도 모르는 씨앗을 줘서 하나 심어봤는데 이렇게 클 줄 몰랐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대단하게 크네요. 이 호박 이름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십시오.
고구마 호박 몰라? 호박 맛 나는 노란 고구마.
이게 엄청나게 크네. 이게 거의 저 딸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이 뻘겋게 익은 거 보니까. 엄청나게 크네. 근데 호박 심다가 이렇게 큰 호박 처음 심어 봅니다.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, 이거 그냥 그 화초로 그냥 둬야 되겠습니다. 이거. 엄청 크네. 들 수가 없네. 어떻게 무거운지. 어우. 아이고, 아이고. 이런. 에이, 결국은 떨어졌네.
아빠 이거랑 비교해줘.
그건 뭐 비교를 해.
애호박이랑
이 호박을 이거하고 너무 차이가 났습니다. 이거 한 몇 배 차이 날까?
한 200배?
200배는 아니고 한 50배 차이는 날 것 같습니다. 50배. 됐어? 야, 이거 어떡하냐? 응.
<laughs>
내가 얼마 전에 테레비에 나왔어. 슈퍼호박 이만한 거.
이게 그거야.
이거 그거에 비하면 좀 작지.
작지. 나 나가나 봐? 모자란다 보다. 그 20kg짜리인데.
어. 한 바퀴 돌고 또 남아. 21kg 이상이야. 이게 더 나가는 거야?
봐봐. 응?
이게 더 나가는 거야, 아빠?
응. 들어온 게 많거든. 그냥 맞아가지고.
10, 20, 24kg.
몇 킬로야? 24kg?
이게 큰 건 50kg가 나간다고 그러던데. 근데 이게 먹는, 어떻게 먹나 그걸 한번 인터넷 들어가서 봐봐.
뭐 스프 해 먹고 그러겠지, 서양식 거는.
먹는.
얼른 찍어. 아유, 무거워.
사진? 잠깐만. 사진을 이렇게 찍어.